안녕하세요. 이번 프로젝트는 중세 판타지 세 번째 시간으로 소품을 모델링 해 보겠습니다. 과일과 채소 등의 요소들을 간단한 형태로 작업하고 배치할 예정입니다. 사실적인 텍스처 표현은 아니지만 간략화하고 심플하게 모델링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사과를 모델링하겠습니다. 사과의 단면은 두 개의 원을 겹친 형태와 비슷합니다. 겹친 면을 스케일로 가로폭을 살짝 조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반쪽 단면을 활용해 따라가기 툴을 활용해서 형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따라가기를 적용할 기준선을 그려 넣습니다. 상단 메뉴의 도구에서 따라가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면을 클릭한 뒤 기준선을 따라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둥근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간 선들은 스무스 처리하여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재질은 텍스처는 따로 없이 빨간 단색을 적용해 주었습니다. 둥근 형태의 객체에 텍스처를 입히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플러그인이 필요합니다. 해당 방법은 추후에 다루기로 하고 이번 강의에서는 단색으로만 적용하겠습니다. 실제 사과는 정확히 둥근 형태가 아니므로 살짝 불규칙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보기 편하게 기본 텍스처로 변경 후 작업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부드럽게 항목에서 법선 각도를 영으로 줄여서 외곽선을 모두 드러냅니다. 이 상태에서 특정 면만 선택하여 이동하거나 스케일을 변경하여 형태를 조금씩 바꿉니다. 너무 과하게 움직이면 찌그러질 수 있으므로 조금씩 변형합니다.
Shift 스페이스바를 눌러 올가미 선택 툴로 특정 부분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식으로 면을 선택 후 조금씩 이동하여 변형합니다. 다시 선을 스무스 처리합니다. 재질도 적용하여 마무리합니다. 상단의 보기 메뉴에서 면 스타일을 조정하면 보다 사실적으로 화면에 렌더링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에서 추가된 Photoreal Material을 적용하면 이렇게 반사 효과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제랑 비슷하게 크기를 조정하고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당근을 작업합니다. 사과보다는 좀 더 거친 형태이므로 단면을 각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중에 스무스 기능을 통하여 면을 정리하면 되므로 이런 간단한 다각형으로도 작업 가능합니다. 단면을 돌출시키고 이동 툴과 스케일을 활용하여 조금씩 형태를 만들어 나갑니다. 각도도 살짝씩 틀어주어 중간중간 변형해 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형태가 완성되면 스무스 기능을 통해 면을 매끄럽게 처리합니다. 위쪽의 당근 줄기 부분도 원기둥을 활용하여 간단히 표현합니다. 멀리서 보았을 때 아주 작은 부분이며 전체 짜임새에 따라 디테일 정도를 조절합니다. 재질을 적용하고 줄기 부분도 복사해서 배치합니다. 같은 형태를 복사하더라도 크기나 방향을 조금씩 바꿔주면 조금 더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은 원하는 축을 기준으로 조정할 수 있으며 회전도 삼 차원으로 다양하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적은 자원으로도 다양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바나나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스케치업에서 원은 실질적으로 다각형으로 제작하게 됩니다. 원 그리기 툴에서 숫자 키를 입력하여 다각형의 각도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바나나의 살짝 각진 모습을 표현하겠습니다. 우선 면을 돌출시켜서 기본 형태를 만들고 중간중간 단면을 구분해 줍니다. 이 단면을 기준으로 바나나의 형태를 조금씩 만들어 나갑니다. 단면을 기준으로 각 부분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를 선택해서 조금씩 변형하는 방식입니다. 스케치업에 바나나 사진을 띄워놓고 거기에 맞춰가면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를 스무스 처리한 이후에 일부 표현하고 싶은 선들만 나타내어 주었습니다. 지우개 툴 선택 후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을 클릭하면 해당 선을 다시 드러냅니다. 면을 정리한 후에 다시 수정하고 싶으면 스무스 기능을 해제하여 법선 각도를 조절합니다. 세부적으로 각도를 조절하면 면을 매끄럽게 하는 정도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각도를 다시 수정하여 주었습니다. 제작한 바나나를 복사하여 한 묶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블루베리를 제작합니다. 처음에 사과를 만들었던 방법처럼 반원을 통해 굴을 제작합니다. 먼저 원을 교차해서 만들고 반원과 기준원 테두리를 남기고 지웁니다. 따라가기 툴은 자주 사용할 예정이므로 따로 단축키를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 반원을 따라가기 툴로 돌려주어 굴을 제작합니다. 작업하기 편하게 우선 크게 만든 후 완성되면 본 사이즈로 줄여주기로 하였습니다. 블루베리 꼭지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 면과 굴을 겹쳐줍니다. 교차면 기능을 통해 겹쳐진 곳에 선을 추가해줍니다. 만들어진 면에 살짝 들어간 곳을 표현합니다.
구분된 면에 각각 다르게 재질을 적용합니다. 객체를 복사하고 껍질 부분을 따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기준선을 제외하고 지워준 다음 면을 만들어 줍니다. 삼각형에서 조금 잘라내어 살짝 펼쳐진 껍질을 표현합니다. 그룹으로 지정하고 두께를 주었습니다. 회전 복사하여 네 방향으로 모두 배치합니다. 만든 객체를 복사하여 원래 블루베리 위에 위치시킵니다. 재질을 적용하면 완성입니다. 이제 원 크기를 조정하고 보울 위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요령 없이 복사하고 조금씩 회전하면서 배치해 나갑니다. 몇 개를 우선적으로 배열한 후 이를 활용하여 점진적으로 크게 복사해 나갑니다. 다음으로 가지를 제작합니다. 다른 과일을 제작한 방식과 비슷하게 작업합니다. 가지의 휘어진 모습을 표현하기 전에 먼저 최대한 일직선인 상태에서 형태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휘어진 상태에서는 축이 휘어져 원하는 방향으로 조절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형태를 어느 정도 잡은 이후에 각도를 수정하여 굴곡을 만듭니다. 기준점을 어디에 두는지에 따라서도 미묘하게 형태가 바뀌므로 주의합니다. 가지의 끝부분도 복사해서 작업한 후 다시 붙여주었습니다. 수작업으로 선을 일일이 그어주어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가지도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제작한 과일들을 가판대 상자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각 박스에 과일과 채소들을 자연스럽게 복사하고 배열합니다. 이렇게 하여 과일 및 채소 소품 모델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세 판타지 세 번째 시간으로 과일 및 채소 등의 소품을 모델링하였습니다. 형태를 만드는 방법은 천차만별이므로 각자의 스타일과 원하는 퀄리티에 맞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